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압타바이오입니다. 압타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압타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많이 밀렸어요. 오늘 많이 밀렸다. 그 다음에 이제 누적 수급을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이 또 매수를 또 들어왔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현재 상태에서 그렇게 나쁜 모양은 아니에요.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요 추세대 하단에서 rebounding이 살짝 나왔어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오일선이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오일선을 완전히 강하게 넘어가느냐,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의 시가를 안착하느냐, 내일 최대한 빨리 안착을 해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직 상승의 목표치는 살아있고, 근데 일봉상에서 조금 이제 안 좋은 모습이 이 마지막 매수 신호를 이탈을 했어요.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모양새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기 넘어가기 전까지는 십일만 한 칠백 원, 팔백 원 넘어가기 전까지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 하락 N자형은 조금 못 주고 여기 백이십일 선에서 rebounding이 나왔어요. 그리고 상승의 목표치는 다 없어졌고, 그러니까 요거 다 지우고 다시 텍스트 쓰겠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면 얘 이제 차트를 이렇게 크게 놓고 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이렇게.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, 그러니까 얘가 오늘 내려온 건 어떻게 내려온 거냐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내려왔고 중간에 양봉 하나 박혔고 이탈하면서 요 정도 N자형으로 내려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저께까지 이제 마디가 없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린 거고, 오늘은 이제 이렇게 끝난 거예요. 결론적으로. 그러니까 여기 저점을 이탈하면 안 좋다는 얘기잖아요. 결론적으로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삼십 분 봉상으로 그냥 N자형을 잡으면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고, 왔고 여기까지 내려왔네요. 그다음에 이렇게 빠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하시면 돼요. 얘는 없어진 거고, 그럼 구만 천 원대까지 빠질 수 있는 자리가 요 갭을 이탈하기 전까지 마지막 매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갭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이렇게 큰 N자형으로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빠졌고, 요 이제 쉽게 얘기해서 요 rebounding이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갭을 메꾸러 갈 수 있는 팔만 이천칠백 원대까지도 밑으로 빠질 수 있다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여기 넘어갈 매수가 좀 볼 수 있습니다. 칠만 칠백 원 정도 내네요. 십일만 칠백 원. 요 정도 넘어가면, 여기 넘어가는 양봉 뜨면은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다. 왜냐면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. 여기서 가기보다는 이제 갭을 메꿨기 때문에, 갭을 메꿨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시는 게 맞습니다. 이렇게 넘어간다면 십삼만 이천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. 그 정도 관점으로. 그 다음에 큰 N자형은 뭐 더 밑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당기시면 되는 거고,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일단 십일만 칠백 원을 넘어가서 안착하면 이 안착하는 양봉에 저가 손절 잡고 가시면 돼요. 그리고 전고점이 십일만 오천육백 원이니까 여기선 좀 조심하셔야 되고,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압타바이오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최선이 현재 상태에서는 이쪽에서 그시면 돼요. 이렇게 요 하단 이탈하면 여기 구만 여기 와서 못 넘어가면 다시 밀린다는 얘기잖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